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아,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서오세요. 예, 뽑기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뽑기 오늘까지만 할 거니까 양해 바라고요. 이해 바라고요. 자, 크로마키. 아, 염병할 거? 어? 뭐야 이거 투명 망토 아직 안 나왔는데 투명 입었냐 왜? 어? 아, 이, 이, 어, 들리냐?
어, 들린다. 여, 아, 오빠 안녕하세요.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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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전화했어?
만만요. 아, 저요? 그냥 오빠 방송 언제 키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인형 도전 가시죠?
그래, 그거 저 멀리서 보내줘.
오빠 화이팅입니다.
어, 어, 그래, 너 어디, 너 어디 살지?
도전.
지역이 어디야?
오빠 저 부천인데 오빠가 부르시면은 바로
아, 멀다 멀어. 그 미안한데 그러면은 저기 뭐 홀복 가능하니?
홀복이요. <laughs> 치파오 입고 갈까요?
뭐, 뭐 의상 같은 거 있니?
치파오 입고 가면 돼요, 오빠?
아니, 그래도 이왕 하는 거면은 좀 약간 좀 그래도 좀 시원하게 하고 와야지. 그거 그냥 꽁꽁 싸매고 올 거면은 뭐로 와?
아, 아, 맞죠. 만만 오빠 집이 또 덥다고 해서.
아, 여기도 난방 빵빵해서 환장해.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나 반팔 입고 하잖아. 어,
시청자 오빠들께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야, 저 여린아, 민심 좀 보고 얘기해 줄게.
네.
어, 카병 왜 전화 왔어? 어? 여보세요?
어, 혹시 죄송한데 그, 그 여린이 오면 혹시 옆에서 그냥 직관 가능할까요?
아, 여린이 오면 형님도 오신다고요?
아니, 옆에서 그냥 방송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저 구경이나 좀 하게요.
에, 일단은 일단 일단 알겠습니다. 민심 좀 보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씨발놈들 그냥 다 주위에 다 모기 새끼들이야. 돈 없는 새끼 한 명도 없어. 씨발 그냥 내 목에 그냥 지금 다 구멍 났어 완전. 어, 뭐 물부레기야 물부레기 그냥 다 구멍 나가지고. 아, 하진 형님!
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성공하세요. 하진 캐릭 행운 넘겨드릴게요. 히읗 히읗.
아, 우리 하진 형 맞아. 형, 형님이 오늘 기 주셔야 돼 형님.
개 감사합니다.
예? 하진업! 하진업! 예, 하진 형님 또 기를 주셔가지고 오늘 꼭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뭐야? 하진 형님 오신다고요? 하진 형님 어디신데요? 형님 오십시오 형님. 괜찮아요 형님. 여기 평창동. 에, 오셔도 돼요 형님. 저희 지금 뭐 웰컴 웰컴. 오시는 김에 수영이도 부를게. 수영이도 방송 안 나오셔도 되니까 오셔가지고 수영이도 부르고 다 부를게. 그러면은
네, 형님.
수영아 뭐 바쁘냐?
아, 지금 형님, 그, 여린이 온다고 해서 지금 출발했는데요.
아, 발 밟고 있어?
코코통장
예.
그래, 그 연인님 거기 홀복 입고 온다니까 거기 좀 향수 좀 뿌리고 와라.
알겠습니다, 형님. 지금 짐이 가고 있습니다, 형님.
어, 뒤풀이도 있으니까 빨리 와. 어, 어.
예.
가수구요. 여보세요? 수구요.
예, 예, 예.
예, 형님. 좀, 좀, 오늘 와서, 좀 와서 리액션 이행 좀 해주세요, 형님.
아이고, 그럼 뭐 백태 좀 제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님. 오늘은 좀 닦고 오세요, 형님. 오늘 또 역캠도 오시니까 괜히 와서 풍기지 마시고, 형님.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좀 잘 닦고 오세요, 구두솔로.
예, 알겠습니다.
범유님 별풍선 백여 개 감사합니다.
예, 고름도 짜고 오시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멤버 보이고, 하진 형도 오시고요. 예?
네, 오빠.
여린아, 그거 오면 뭐 출발하면 몇 분 걸리는데 여기 서울 종로구인데 빨리 와.
아, 네, 알겠습니다, 오빠.
아니 대충 할 거면 오지마 그냥. 여기가 괜찮아. 다, 다른 사람 부를게. 뭐 티버 서현이 많아 지금 올 사람. 어 빨리 와. 총알 택시 타고.
예.
어. 아이 서윤이까지 어떻게 불러. 아이 여자는 한 여자는 한 명만 불러야 돼. 그래야 좀 빛나지. 아 서준이 불러. 서준이. 서준이도 방송 타고 싶다 그랬다. <clears throat> 서준아 바쁘, 바쁘냐?
네, 형님. 네. 아예 지금 방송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켰습니다. 뭔 일이세요, 형님?
어 끄고 빨리 꺼. 끄고 서울 오라고.
지금이요?
그래 합방하고 싶지 싶다며. 지금 뽑기 이천만 원 가는데 특별히 너 부르는 거야. 아무도 안 불렀어. 원래 말 올.
근데 형님 지금 가, 가는데 두 시간 걸리는데 괜찮아요?
아이씨. 택시기사한테 더블로 주고 최대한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지 말고 악셀만 밟으라 그래.
돈 더 준다고. 예. 예, 알겠어요. 아니, 지금,
땅 찌끄러도 너, 너 다, 너, 땅, 땅 찌끄러도 네가 다 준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택시기사한테 둘 중에 하나 죽어도 되니까 총알로 가자고 할게. 돈 줄 테니까 두 배로. 됐죠?
그러면은, 그러면 너 지금 지역이 어디야?
아, 뭐 아저씨한테 뭐 돈만 많이 준다고 하면 세상에 안 되는 게 없습니까, 형님?
어, 불러, 니, 어, 불러 일단은. 빨리 와.
오케이, 갈게요, 형님.
기, 어, 주소 찍어줄게. 이러다가, 이러, 야, 이러다가 저기, 가오도 오겠다. 어? 탱다를 왜, 탱다 요즘에 휴방, 휴방 아닌가? 야, 씨발, 방송 보는 비제이 다 와, 그냥! 어? 그냥 씨발 뭐 배그 비제이건 놀 비제이건 그냥 오고 싶으면 다 와, 그냥 아무나. 족같은 거 그냥 위아래 월대야 오늘 그냥. 어? 누가 왔냐 벌써? 어? 뭐야 씨발.
이에요. 놀라운 능력이 생길 거예요.
여린이 왔. 아 경리구나. 아이 깜짝이야. 아이 놀.
나, 야, 이 새끼야.
아 알았어. 사랑해.
아, 미친놈아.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아니, 떡두꺼비 같은 데스 인형을 안겨주려니까 뭔 장성한 사람들만 잔뜩 불러.
아야 기를 모아야 할 거 아니냐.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잠깐 오셔가지고 엄마 게임할 때 들어오지 말라니까. 네. 하진 형님, 그 여, 하진 형님 오세요 형님. 같이 와서 밥이나 먹게.
아, 형님, 하진 형님, 저기 뭐야, 오실 때 저기 속옷 좀 챙겨오시면 안 될까?
기 받아야 돼. 어. 아
속옷에 그게 있거든. 기운이 있거든.
형님 거 세탁 안 한 걸로.
그치, 그치.
형님, 그 빤스 형님 일단 오세요 형님. 와서 벗으면 되니까. 여자 빤스는 안 되잖아.
뭐야, 혹시
남자 빤스만 입어야 되잖아.
미친 새끼 여자 빤스 내가 갖다 주면 될 거 아니야, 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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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 너, 너 거 입는다는 거지. 예, 믿는 자.
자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일로 와봐.
왜?
뭐가, 이거 봐. 일로 와봐.
왜? 왜?
이거 봐.
야, 저, 저, 야, 우리 집에 저런 게 없었는데? 야, 씨발, 오늘 드슬 나오겠다. 어? 야, 지네, 이거, 야, 오늘 나왔다. 오늘 나왔다, 이거. 어? 오늘 나왔어, 이거. 야, 죽이면 안 돼! 야, 매니저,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야. 그 조상님이야, 죽이면 안 된다. 다시 짜! 살려야 돼! 어? 다시 짜! 조상님이 저승 인형 내려준 건데. 다시 짜! 살려! 와, 지네가 겁나 큽니다. 예, 시커먼 지네. 나 제일 싫어하거든요? 존나 무섭거든요? 어. 올 데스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예? 나는 이, 이 집 와서 지금 삼 년 차인데 처음 봤어요. 저런 큰 지네를. 야, 살리라고! 야, 이 새끼야. 야, 살려! 죽이면 안 돼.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슨 소리야? 누가 겹, 겹, 겹쳤는데? 주파수가 겹쳤나봐. 다른, 야, 씨발 무슨 이상한 말 하는데? 뭐 외계어 누구냐? 아니, 너 누구냐고. 야, 씨발 애기 애기 소리 나는. 어? 아까 진엔이 누구 왔어? 아우, 하진 형님 오셨어요. 방송 방송 나와도 돼요?
마스크 정도는 괜찮아요.
아, 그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큰 형님을 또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이고, 아, 예, 예, 예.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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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하, 일반인이세요. 일반이시고 방송에 나온 적 있으세요?
아니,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와, 형님, 그, 실례지만 뭐 하시는 분이세요? 자영업자.
네. 카비 때문에 소가금만 하려고 시작했다가 네.
아, 카비 형 때문에 걸려들었네, 형님. 카비, 카비 형이 판때기 안 쳤네. 아, 너 치킨 먹을 뒤에서. 아니, 먹지 마, 일단 밥 먹으라 하게.
예.
어, 그냥, 어, 나 또 그냥.
아, 예, 예, 아, 예.
놔두면 저기,
재밌어갖고 하는 거예요.
카비 형, 카비 형.
재밌으면
카비 형 오시면 그거 어차피 짬통이니까 버려, 그거.
예, 이거 저 놔두면 알아서 가져갈 것 같아요.
카비 형한테 버리면 되고.
예.
가더, 맞아, 가더. 형님 가더 몇 짜리 쓰세요?
그냥, 그냥 사짜리.
사짜리요. 아, 축으로 뛰었습니까?
아니, 아니. 그냥으로 다 그냥.
강으로 다요.
예.
형님 오셨으니까 제가 어차피 양검 쓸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형님 제 클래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리니지도 원조 아니겠습니까, 형님? 형님, 아, 만마리가 이 정도 클래스구나. 감이 좋구나. 딱 보여드릴게요, 형님. 기존에 쓰고 있던 거를 일단 제물로 가는 거죠. 요건 날라갑니다. 첫 판부터 잘 뜨진 않을 거예요. 예, 요건 날라가고. 자, 확률 쓱 보면서, 자!
아, 일반인 나온 적 없어요?
일반인은 잘 안 나와요, 제 방송에.
예.
예.
범죄를 저지른 것도 없는데 뭐.
예, 형님이, 이래서 형님이 대단하신 거예요. 대부분 리니지 큰손 중에 카메라 앞에 나온 사람이 없어. 왜? 뭐 토쟁이나 약쟁이, 임신매매,
아, 아.
예, 목소리 공개도 잘 안 해.
사람 유통하고 눈방울 관리하고 다 빚쟁이에다가 수배 중이라서 안 나와요. 자! 자, 오짜리! 예! 와, 잠깐만요. 오케이.
재물, 재물.
어, 재물이고요. 보여드립니다, 형님. 만마리가 누군지 하진이 형 깜짝 놀랄 겁니다.
에이, 무조건.
청바지 젖는 거 보여드릴게요, 형님 제가. 나이 마흔여섯 살에 바지 오줌 싸는 거 보여드립니다, 형님 제가. 자! 형님 다 짜리죠? 저는 오! 기다리세요. 이러면은 지금 뭐 어제 방패가 있기 때문에 양검은 스턴할 때만 쓰겠습니다. 제가 당분간은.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형님 뭐 보여드린 거예요, 형님. 예. 오, 오, 좀 왔네요. 저기 저, 저 한 분 오셨어요. 한 분 오셨, 예, 한 분 오셨습니다.
아, 합.
누군지 모르겠죠. 예, 한 분 오셨고. 자기 마스크 쓰고 먹으려 그래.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안녕하십니까 형님.
<laughs> 마음이 급해서.
<laughs> 아, 목이 타가지고 빨리 오느라고. 조금 늦었네요, 형님들.
그냥 자기네 집이야 그냥.
근데 어디 사는 거야?
아니 형님 무슨 여 여자 별로 안 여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형님.
어디 살? 저요?
저 여자 완전 좋아하는데요.
아, 그래요? 살아있구나. 나 또 그냥 그냥 아예 그냥 끝난 줄 알았지.
바지 내릴까 이거?
아니 아니 아이 아이 이거 또 확인 안 되는 또 구라치지 마.
보면 이거 되는데 이거? 크라켄 보여줘야 되나 이거?
아이 또 거절치지 마세요. 한치 불레 또 꺼내지 말고. 무슨 크라켄이야. 어, 여린이 왔구나. 아이고, 역캠이 또 여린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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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의상, 아이고 의상이 바람직하네. 아이고, 야, 가운데로 일단 와서 아, 아, 일단은 여린이고요. 이것도 저희 리니지W 역캠 중에는 일 번이죠.
엠씨엔 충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예, 사실상 우리가 뭐 열 멀리서 왔어요. 부천에서. 예, 좀 앉으시고 어 다들 인사, 형님 뭐 인사. 예, 따, 따자.
짜자오.
예, 또 대만 저희 혈에서 이제 미 저기 뭐랄까 믹스한다. 그 통역병 통역병으로 이렇게 활약하고 있고요.
통역, 예, 통역.
예. 아, 여린님 너무 이쁘시고 오늘 만만님 영상 환하다. 여자분이 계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남자친구가 없죠.
없어요. 뭐, 뭐, 没有男朋友.
아, 원메이요. 담요 갖다 주는 새끼 나가야. 동료로서 이제 뭐 또 뜨면 또 이제 포옹도 같이 하고 같이 이렇게 뛰면서 그냥
음, 아,
에스에스에이치에이디님
나왔다! 나왔다!
자!
나왔다! 하면서 이렇게 막 포옹도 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어?
리허설 먼저 한번 해볼까?
어, 한번 뽑다가 나왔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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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입니다.
아, 아,
아,
이런 식의 형님은 관람하시고요. 네, 형님 관람하시고, 예, 딸,
예,
공기가 틀리네.
어, 딸뻘이니까 형님 관람하시고 이 정도 이 정도 약간
뭐,
아.
분위기니까 괜찮아? 오케이.
어, 파운데이션 냄새.
예, 이해해 주시고 사실상 이천만 원이면은 두 번 도전합니까?
야, 하진이형까지 있어가지고 기운이 좋아서.
무조건, 무조건 도전.
오늘 기운이 좋아. 뭐 여린이도 왔고 우리가 또 다 모였고 한 명 빼고 다 모였고 그리고 저 뭐 우리 집에 또 진해가 나와서 길조가 있었고 나쁘지 않아요.
예, 아, 세 번.
오늘 하진 형도 오셨고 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
에헤이, 첫 스타트를 그래도 여린이가 하는
여린님께서
예, 그쵸.
게 낫지 않을까.
여린이가 그래도 여린이가 조금 먼저 이렇게 좀 예, 스타트를 해주면은 예.
예. 와, 기회가 없어. 기회가 끝나버려, 여기서.
어, 오케이 좋았어.
와,
야 기가 막히다.
야.
야.
나와라. 어, 나왔다.
아!
나 까비 까비.
아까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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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형, 이 닦아왔어요?
까비.
아, 아가리 닦고 왔어요.
아, 거기.
배태 없어요 지금.
하 해봐요, 하. 괜찮아, 일로 와. 아니야, 통과, 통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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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아, 고마워. 어.
카비 형 눈빛이 지금 약간
여자 남자가 어딨어요?
그래.
짝사랑하는 찐, 찐따 같아.
아!
자, 화이팅, 화이팅, 된다, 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잘 될 거야.
야, 야,
거기도 참여를 하고 싶은데
음.
야, 그냥
못 하시는 분들.
아유, 잘했어.
구구자리 주자. 구구자리 주자.
그러니까요.
그것도 맞아.
너가 해 그냥.
정치가 잘해. 아, 야, 이거지, 이거.
오빠, 오빠. 그 불 나는 거 봤어요, 방금 이게 불?
왜 왜?
불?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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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 불났어. 내 눈에도.
그, 그거, 그거
앉아.
맞아 맞아.
나온 거 아니야?
어, 어. 수영아, 네가 앉아 지금.
음.
한 번씩만 해 이거.
아, 어, 알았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오케이.
어.
화이팅!
그냥 가! 달려!
아니, 저 여린, 여린아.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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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아직 안 눌렀구나.
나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제발, 제발, 제발.
이 초 넘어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씨.
아,
야, 장난한. 니 썸네일이야. 너 때문에 보는 게 만 명이.
그럼.
어, 너 어디가? 야, 엉덩이 묶어버려 얘는.
네, 누르세요, 빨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눌러.
아, 연예인 방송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니, 또 잘 되고 있잖아 또.
그래도 지금 완전
네, 다 오빠 덕분이죠.
아니야. 더 더 잘 될 거야.
뭐 한 게 있겠습니까?
어. 왜냐면 왜 이제 나타났나.
어, 잘 안 나오는.
아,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나와.
아, 아니, 아니, 아직.
나와,
아, 세 번만. 세 번만.
오빠.
아, 그러니까 나와, 나와 이 새끼.
잘 안
아, 차례가 있지.
제가 또 만만 오빠의 기운을 받아야 또 잘 나와.
어. 아는 거지. 아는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야! 너 진짜 너무 잘한다.
반짝.
아!
아, 너무 아까워.
아. 어, 잠깐만. 경리가 왜 전화 왔을까? 이거 분위기 좋은데 지금. 어, 장, 장모님 고춧가루 살... 여보세요? 어, 여보.
아니 그 잘생긴 하진 형님이 해야지 뜨지. 무슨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알았어. 지금 어, 이제 알았어. 끝나. 어, 알았어. 한번. 어.
아, 빨리 문 잠그고 하진 형님 시켜봐라.
어, 알았어. 어.
아 중요한 날인데 진짜.
어, 알았어. 어. 우리 큰 손 그리고 그, 어, 기운이 좋고.
어,
축캐.
어, 데스나이트
축소.
하진아 맞아.
데스나이트 또 이렇게 두 번 많이 나오냐 아닙니까? 방송으로는. 예, 변신도 빨리 일찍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하고 싶으면 나세요, 형님.
오, 요. 바로 빛나는 거 아니야?
에이.
에이. 아, 이거 온도 차이가 너무 다른데요, 근데?
음.
그래서 저기요. 저기도 빨리 나왔네 한 장.
어, 그럼 그럼.
왜냐면 저기 희귀라도 하나 나온 게 어디야?
그럼 그럼 그럼.
<clears throat> 아니 여린이가 일로 오라는 거지.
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여린이가.
여린이.
여린이가 일로 와서 썸네일 뽑으라는 거지.
그렇죠.
뽑기는 하진이 형이 하시더라도. 여자 오 어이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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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봐봐 봐봐 카비 형 나오잖아 바로 나오잖아 카수기 형.
왔어.
아, 가 가 가 가 가 가.
까비.
달려 달려.
가자!
눈물이다.
아! 너무 서운해.
와 눈깔이.
이건 아니지.
어이구.
아이.
와 바로?
야 미쳤다.
와 뭐야 뭐야. 여기 방 좋다. 여기 방 좋다.
어, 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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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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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형님.
형님 역시 역시 경리형. 얘들아 반방방 해라. 어!
어우 뭐야.
어, 또 두 개 나왔어.
또 두 개, 또 쌍.
야 하진이 형 뭐야?
와 씨.
오, 야, 왼쪽 뭐야?
어, 뭐야 저거 처음 봤어.
불나고 있어.
처음 봤어요.
불나고 있네.
불나고 있네.
준비 준비. <laughs>
아니 형 안 때릴게요.
네.
아.
하진아!
와, 와 미쳤다. 와 미쳤다 형님.
와!
뭐야?
뭐야 이거?
형님.
또 나온 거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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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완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또 해라 같이 좀 아, 같이 해라. 형 빨리. 이거 하 이거 이거.
야, 야, 이거 깍지는 안 돼.
아이, 아, 아이,
깍지는 안 돼.
아, 깍지당해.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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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저는 야 진짜 장난 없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너무 좋은데.
어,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와! 와!
와! 알았어, 알았어.
이거 세 마리인가요?
방송하시면 안 돼.
와! 뭐야, 뭐야?
뭐야, 형님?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야,
근데 뭔가 오빠 대신 만든 거.
누구야 누구야?
저, 전 아니에요. 예.
아니 지금 딱, 야, 지금 없습니다.
네 마리. 와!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야, 이거 말이 안 나온다 이거.
뭐예요? 와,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다 미끌까 형님. 오백이도 안 나온 걸.
이거 나오면 고양이 자세.
이게 사 대 맞. 야, 오늘 뭐 좀 되겠다 진짜.
야, 다섯 마리.
뭐야?
다섯 마리.
와, 씨.
와. 아니 합성도 안 하고.
만만이도 지금 진짜 찐으로 좋아하고 찐으로 좋아하고 있어.
네, 찐으로 좋아요. 찐으로 좋아해.
방송이 아니야 지금.
자기 건데 어디 가겠습니까?
카비야 물 좀 물 좀.
물 좀, 물 좀.
아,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최고 사장 우리 동생 오백 개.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
네, 돈 빌려온 거라 가지고.
야, 진짜 뭐야?
자, 슬슬 해야지 이제.
또 나왔어.
이래
일하자. 일하자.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오빠 괜찮아.
와! 진짜. 와, 진짜. 여린아.
여린아, 와. 여린아 미쳤다.
나이스다. 네가 와서 낸 거야.
기운이 좋다, 기운이
그렇지, 그렇지.
와, 미쳤는데? 아니 음악 없이 하는데 너무 신나.
그러니까요. 아, 잘 나오니까 또 신나고.
음악 없이 하는데 너무 신나요.
네.
너무 재밌어.
진짜 이 속도면은 다 했을 때 네 번 정도는 도전 가능하겠어요.
뭐라고?
예.
어,
무조건 세 번은 돌아.
네, 세 번은 돌죠.
세 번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뽑기 계속 하시고요. 여린이 뭐 댄스 출전하는 거 있습니까? 하프타임 우리 또 저기 약간 치어리더 겸으로.
아, 그렇지.
네, 댄스.
아, 응원.
일반 사람들을 위한.
예, 또 우리 또 일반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좀 약간 예, 흔들고 가겠습니다. 그 음악을 아, 의첸 오케이 오케이.
의첸 갑니다. 의첸. 아, 의첸 할 때까지는 뽑기 하시죠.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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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한, 그냥 좀 약간 우리 아프리카, 여기는
제로, 제로 뜨죠.
예.
아프리카인데.
아,
그렇지, 이런 걸로 아프리카
좋아.
아.
버전도다가 더 자극적이게, 더 선전적이게.
자극적이, 선전적이고 내일 뉴스 나오게끔.
나, 다 시청자를 꼬셔버리겠다.
가만.
정지 먹어, 씨발, 그냥.
씨발 그냥 간다 오늘 노빠꾸야. 소리가 작다고 하는데요 오늘. 하! 하! 좋고 하!
오케이, 여기까지. 에이, 또 제로 제로트를 한번, 예,
아따 구리스 좀 발라야 되겠네.
가지고.
제로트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전반전 끝났고요. 바로 하프타임 하고 치어리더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또 킹반인 형님께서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바로 위치로.
근데 다이아가 좀 들어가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긴장되긴 한다.
아, 그쵸.
예.
이제 마지막 이제 다가오니까 이제
아무래도, 예.
아, 긴장되죠? 아무래도. 예.
삼십일만 있어요.
어우 많네 아직도.
와, 그렇게
야,
아니 앞에 영웅
뽑았는데도.
진짜 여유 있다.
이렇게 많이 깔렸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좀 편하다.
예.
아, 왔어요.
뭐,
제발.
와, 미쳤다.
야, 길이 타이밍. 씨.
기가 막혔어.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예, 미쳤다, 진짜.
이건 형님 혹시 타짜 아니죠?
역시.
도박 싫어요.
<laughs>
와! 와, 여린아! 아, 여린아! 하이파이브! 너무 좋다. 미쳤다. 와.
자, 여린아!
여기도 있다 여린아!
너무 잘 나왔다, 여린아!
오빠도 있다 여기!
나, 나, 이 초 이상 말라고!
여린아! 여린아!
이 초 이상.
와, 미쳤다, 진짜.
와! 여린아 알지마!
야! 안 질 수가 없어.
와, 씨.
와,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계산 안 주면 다시 좀 flex 가야겠다, 야.
아!
왔어!
와!
야, 두 개! 두 개야!
두 개! 아, 이거, 어?
두 개야?
이거 왜 이렇지,
어, 옆에,
야, 뭐
이거?
옆에 저, 저.
이상해.
이야, 신기한데?
어.
아,
아.
아, 까비.
오!
하나 줘라! 맞아, 맞아.
예.
수영이 뒤에서 대기 중. 여린이 뒤에.
아, 아, 벌써 네 개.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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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어, 왜 밀어?
아,
아, 아깝다.
아, 분위기 좋다. 하이파이브 한번 가자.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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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와, 진짜 너무 괜찮다. 하이파, 하이파.
좋았어. 아, 어, 어.
아!
일로 일로 일로.
오!
그리고 흔들리지도 않아, 형님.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와,
와, 진짜 금손이다.
튀지?
와, 진짜, 아, 진짜 기계 같다.
아니, 뭐예요? <laughs> 이 정도면 리모컨 눌러준 거 아니야, 엔씨에서?
핫택진이다 오늘. 택진이 형 못 옵니다, 이 정도면은.
오케이.
와, 거의
왔어.
거의 이제 끝 끝인데 아
마지막이거든요. 예.
됐다.
하나만 딱 나와주고.
하나, 예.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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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무리 좋다 지금 이거 나오면.
어, 좋다.
아,
아니 마무리 형님 형님이 하시는 게.
어, 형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에, 여기서
오늘은
넣는 거.
아, 니니지엠처럼 막 열 번인가 이십 번 뽑으면 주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확정이면은 아 이십 번 실패하면 하나 주겠구나라고 하는데
천장 시스템이 없어버리니까.
천장이 없으니까.
그지?
끝.
끝났다.
오케이, 정확하게 깔끔하게.
왔어.
십육 다이아.
어, 왔어.
아, 진짜 다 떴다.
아, 없어.
이거 안 주면 프로모션 빠지자. 씨발. 아, 못하겠다. 어? 있는 빚만 빚만 갖고. 아. 어떻게 형님? 이거 안 나오면 프로모션 빠집시다.
대답을 안 하시는데요? <laughs>
빠지자고.
나 나 너 안 해.
빠지자고. 안 빠져?
아이, 만만히.
아이 씨발놈들 아무도 안 빠져.
야, 만만히 안 하면 나 안 해.
진짜요?
그래.
전화 걸게 지금.
아이!
안 한다.
너, 너 성급한 경향이 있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보고 그걸 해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사람 참.
알았어, 알았어.
와, 이제
와, 왔다.
열여섯 개?
아, 떨려.
하고 네 번 또 돌리네.
열여섯 개면
희귀 열여섯 번.
네, 희귀.
와, 열여섯 개.
와.
하나만 나와도 진짜.
한 장씩만 나와도.
네.
자, 여러분들 약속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와!
야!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야!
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뭐야?
세 번 가능.
아니야,
사, 사야죠, 사야죠, 두 개.
그러니까 세 번 가능.
아, 세 번 가능하네. 한 마리가 부족해서. 두 개.
아,
와, 까비!
아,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건 충전해야 돼.
충전해야지.
어, 이건 해야지.
얼마 자는 거예요?
어. 아니면 저건 너 여러분들 맞잖아. 이건 너무 아깝잖아.
아, 이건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 돼. 이건 이건 빚을 끌어야 돼. 와, 근데 난 난 세 번까지 할 줄은 몰랐다. 아, 세네 번은.
하늘이 주신 기회야.
두 번 아까 처음에 두 번 얘기했었는데.
많아야 세 번인 줄 알았는데.
아니, 오늘은 진짜 하늘이 주신 기회야.
아니, 두 번 할 줄 알았는데 와, 어떻게 세 번까지 이렇게 나올 줄이야? 딱 맞네요. 마일리지가. 가시죠, 형님.
아, 제발.
하진 형님이 오늘 스타트했기 때문에 하진 형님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 삼, 십이, 열다섯 마리네. 한 장 모자르는 네 번이네요. 와, 한 장 더 있으면 네 번 가는 건데.
한 방에.
한 방에. 와.
그게 뭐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칠만 다이아 있으니까 하나를 더 뽑아서 한 방에 네 번 가는 거.
아니, 아니.
가자 그 말이죠.
아, 그냥 그거 많이 쓰지 말고.
아니야?
그 일단
아, 그것도 괜찮지.
저 개인 저 개인적인 생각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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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쳤어, 미쳤어.
맞나 보다. 맞아.
그 그게 맞는 거지. 하나 더
여기서 나오면 그냥 천이백으로 끝?
설마 삼만 원에 나온다고? 와, 씨.
해보지 뭐, 그 나머지.
왜냐면 네 번 돌리는 게 확률은 거의 뭐.
네.
아, 채팅을 이 새끼가 족같이 치네. 나가 이 새끼야. 게스트를 왜 욕하냐?
아이씨, 벌레 새끼.
아, 벌레 새끼들. 아유, 씨, 어떡하면 그냥 여자한테 열등감 가득 쌓여가지고 그냥 씨바다 새끼 그냥.
잘 좀 꼬르고 봐요.
여자 한번 손 못 잡아가지고. 씨.
자, 왔어요. 역시 벌레가 나가니까 나옵니다.
나오면 돼.
벌레 나가니까 역시.
인간 재물.
역시.
어, 바로 가면 된다, 바로.
도망갔어요.
바로 가면 된다.
밑에 천천히.
그냥 가서 마무리하죠.
네, 맞아 맞아.
아.
이게 안 되네. 아티팩트가 있는 것만큼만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총 몇 번이야?
네 번이니까.
네 번인데 처음에는 아티팩트 안
네.
없이 없이
없이
지금, 지금.
제물로 가고.
다 아끼잖아요.
아니 지금
넣었어요, 넣었어.
지금 누르면 그러니까 누르면 되잖아.
안 돼. 지금
아니야,
안 누르면 안 되죠.
안 눌렀잖아.
안 누른 거지 이거.
네, 안 누른 거야.
눌러야 되는
안 어,
누른 것처럼 돼버렸네.
안 누르는 거야.
그냥 하세요.
안 누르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안 누르세요.
누르는 거 맞지?
네.
아, 누르세요 누르세요.
화이팅!
여기서 떠버리면은 또
아끼지.
네.
아끼지. 나중에
그러면 굳이 섞을 필요가 없어.
설마?
아, 씨발 나와버리지 그냥 빨리.
그러니까.
아, 씨발.
아, 좀 나와라 이제.
아, 한 번에 좆될 뻔했네.
우리
됐어!
가자! 제발.
아니야.
어?
제발!
제발!
아.
아, 못 보겠다 나.
제발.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씨발.
와.
아.
와.
팔십이 개 감사합니다. 실패한 걸로 총 오 번이지 어쨌든 됐죠.
와.
한 번 도전 가능해요.
마지막 마지막 한 번.
아티팩트 없이.
마지막
마지막.
너무하네. 세 개 한 번에 넣는데 안 돼.
와, 세 개 한 번에도 안 나온다고? 와, 이거 존나 너무한데 이러면.
마지막.
그럼 다섯 번 도전이야?
예.
와, 안 나오네. 와, 씨발.
아 제발.
나왔다. 아.
와. 와, 다섯 번에도 안 나와. 와.
네.
와.
진짜 많이 했네.
와, 도전 진짜 많이 했는데. 와, 이렇게 안 나오네. 야, 씨발. 결국에는 돌아 돌아서 욕무네. 와, 이거 씨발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다섯 번 했는데 안 나와버리네. 형님들 때 여기서 마무리하고 형님들 예, 방송 끄고 좀 밥, 저희 밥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뭐 카비 형이랑 진호랑 또 우리 프로 서준이 또 멀리서 왔는데 서준이 또 인사하고 그리고 여린이 그리고 수영이 그리고 우리 일반인 형님.
오늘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明天见，谢谢你，大家谢谢。
네, 수고하셨습니다.